오늘의 주인공 오미요. 오미요는 어릴 적 부모님에게 버려져 절에서 키워진 소녀입니다.
この仏性寺は代々中野家の菩提寺だが、このような娘がいたとは知らなんだ。
後家になった女が置いていったのでございます。
쇼군 밑에서 관직을 맡고 있는 나카노는 절에 왔다가 우연히 오미요를 만나 이야기를 나눕니다.
お前が離せたのである。そちの名は
おみよにございます。
いくつだ？
十六でございます。
十六か。
나카노는 오미요에게 관심을 갖게 되어 그녀를 입양해 키워냈고 어느덧 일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습니다.
父上、お帰りなさいませ。
ようた。
나카노는 오미요에게 옷을 선물합니다.
父上。
お前に似合うと作らせた。さあ、美しゅうなったの。お前がこの家へ来て早一年、見違えるようじゃ。
とってもよろしゅうございますか。
お前は中野家の娘として大奥へ上がることになったのじゃ。
大奥へ？
大奥へ上がって女子の幸せをつかむのじゃ。
お願いでございます。
나카노가 오미요에게 쇼군에게 시집을 보낸다고 말을 하자 오미요는 오오쿠에 가고 싶지 않다며 간절히 부탁을 합니다.
ミオをこの屋 敷に置いてくださいま せ。大奥へはやらないでくださいませ。娘方の贅沢を許 します。女中として一生中野様にお仕えいたします。ですからミオをここにずっと置いてくださいませ。中野様のおそばにいられるだけでミオは幸せでした。お願いでございます。おそばに。
それほどに大奥に行くのは嫌か。
嫌です。
그러나 나카노는 마음이 약한 오미요를 덮쳐 갑자기 관계를 가져버립니다.
お前が将軍付き中老として大奥へ上がることは父上だ。
中野様、そんな。
日慶も承知しておる。
私の願いを聞いていただいたとばかり思っておりました。
오미요는 이제 오오쿠에 안 가도 된다고 생각했지만
お前がこの家 に来た時から決まっていたこと。
大奥へ上がることだけは保証でございます。
나카노는 오미요를 오오쿠에 보내버립니다. 오오쿠라는 곳은 에도성에 위치하고 있으며 쇼군의 밤을 책임지는 여자들의 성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将軍の 夜を司 る女だけの高級さ んぜんにひゃくまん人というこの広大 な御殿。
그곳에는 약 삼천 명의 여자들이 오직 쇼군만을 위해서 살고 있는 곳입니다.
上様、おなり。
そしてこの 扉を開けて 通 れる男子は世に将軍忠十一代将軍 家斉眼肉し く大輪の花を咲かせた。
그리고 이 문을 열고 통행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십일 대 쇼군 이에나리 뿐입니다. 이에나리는 쇼군이 된 지 이십오 년이 넘는 최고 권력자입니다.
一人になられました。
大奥に年の数ほど女子はおれど、今宵上様の御 用を務めるのあの富士のただ一人。
나카노의 신복 하나자와는 오미요에게 오오쿠에 대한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女子の戦に勝った者だけがあの白無垢を着られるのじゃ。
현재 쇼군에게 가장 큰 사랑을 받고 있는 후지노, 오오쿠는 후지노의 세상입니다.
待ちかねたぞ。
藤野とて上様。
上様のご寵愛に対し てお答 えすること は少々度は過ぎはせぬか。
오오쿠의 선배들은 후지노의 평소 태도를 문제 삼아 혼을 내고 있습니다.
いかに自分の情が高まろうとも、慎んでこそ女子のたしなみ、お忘れではありますまいな。
己が慰んでどうする。藤野殿。まあまあ、滝本様。以後気をつけまする。
오미오는 당당한 후지노의 모습을 보곤 동경을 하게 됩니다.
先ほどの藤野の誇り高い顔を、所詮は上様の寵を得た者だけの天下なのじゃ。今宵も上様は藤野を召される。筆頭年より若狭様の特別の許しを得て、そ なたをお添い寝役に推挙した。
그리고 그날 저녁 하나자와는 오미오에게 오늘 밤 쇼군의 잠자리에 동침번 역할을 하게 되었다고 말해줍니다.
お添い 寝役心してよく見ておくのじゃ。よいな。
후지노와 잠자리를 갖기 전 쇼군은 동침번 오미오에게 관심을 보입니다.
その方、名を何と申す。申してみよ。
ミオにございます。
みよか。
다음날 아침 하나자와는 급히 오미오를 찾아왔습니다.
おみよ、喜べ。今宵上様がそなたをお召しになったぞ。一体どのような手管を使うたのじゃ。いや、おみよ、その白無垢は出陣する武士の鎧ぞ、戦の衣装ぞ。
하나자와는 하얀 옷의 의미를 설명해줍니다.
やがてはこの大奥の主となるやもしれん。
오미오는 긴장을 했지만 담담히 쇼군의 방으로 향합니다. 그리고 그 모습을 후지노는 질투를 하며 지켜봅니다.
震えているな。
いえ、嬉しゅうございます。
嬉しい。
그렇게 쇼군과 오미오는 관계를 갖게 됩니다.
か わいい。
다음날도 쇼군의 잠자리는 오미오로 정해졌습니다만 오미오와 함께할
旦那様、旦那様。お姫様のお姿が見当たりません。
お告げの間 で支度をしていたではないか。
동침번의 모습이 보이지 않습니다.
はい、そろそろ出ましの時刻と思いお呼びしたところ、どこにもお姿が。
もう一度よく皆で探してみよう。
はい。
どうじゃ、見つかったか。
心当たりはすべて探したのですが、どこにも。
쇼군의 잠자리 준비가 되지 않자 오오쿠의 최고 권력자 정실부인이 찾아와 분노합니다.
そなたは何 をぐずぐずしている。出仕の刻 限はもうとうに過ぎていように。
今しばらくのご猶予。添い寝のお文殿の姿が急に見えずに。
そのようなことで上様をお待たせするとは。
申し訳ございません。
私は添い寝の役にすぐに支度いたしますゆえ。
お前ごとき部屋子風情 がなれる役職ではないわ。
그러나 그때 후지노가 하얀 옷을 입고 나타났습니다.
かがなされましたか。
藤野殿、そのお姿は。ひとたび大奥に上がったからにはすべて用意して待つのが心得かと。
まことそのように思うてか。
この命、上様に奉りましたもの。
なんと見上げた心がけじゃ。今宵はそなたが上がるがよい。
若狭様、それは。
黙らっしゃい。おみよ殿、そなたも藤野殿の心得よく学ぶのじゃな。
그렇게 그날 밤의 잠자리는 후지노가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동침번이 나타났습니다.
お文殿、お文様、
いかがされたお文殿。申し訳ございません。厠に参りましたら不意に当てみを、あとは何も。
仕組みおったな。
쇼군의 생일날이 되었습니다. 쇼군은 후지노에게 소원이 뭐냐며 묻습니다.
その方の望みは何じゃ。
藤野は夜ごと上様よりこの世で最も贅沢なものをいただいておりますゆえ、これ以上の望みはございません。
かわいいことを言うやつじゃ。たまには羽目を外すのも。
쇼군은 오미요에게도 소원이 뭔지 묻습니다.
おみよ、その方はどうじゃ。遠慮はいらん。申せ。
あのボタンの一端をお下げください ますれば、私の贅沢。
오미요는 쇼군의 모란꽃을 갖고 싶다고 이야기합니다.
うん、見たいものじゃ。誰か。
오미요 앞에 모란꽃이 놓이자 그녀는 그 꽃을 꺾어버립니다.
なんと、おみよ殿、ご乱心召されたか。
上様、この世で一番美しいものをこの手で壊すことが、ミオは一番の贅沢と存じます。
どなたか片 付けられよ。
갑자기 분위기는 싸해지고 쇼군은 연애를 끝내버리고 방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おい、さて、戻る ぞ。
하나자는 쇼군이 모란꽃을 아낀다며 오미요를 혼냈지만 오미요는 오히려 이것이 자신의
上様が丹精を込めてお咲かせ遊ばしたボタンぞ。うつけ者めが。
ミオだけにございます。
계략이라며 자신만만해합니다.
おみよ殿、支度を。
그리고 정실부인이 나타나 오늘 밤 잠자리는 오미요로 정해졌다고 말해줍니다.
上様が今宵のよとぎをそなたにお命じじゃ。今宵のよとぎをおみよに。
この世で一番 美しいものをその手で壊すの が一番の贅沢と申したな。
쇼군은 당돌하고 기세 등등한 오미요에게 매력을 느끼고 있습니다.
ならば今宵はこの世で一番美しい女子を世のこの手で壊してみせようぞ。
쇼군의 사랑을 손에 넣은 오미요는 자신감에 차 아버지 나카노를 찾아왔습니다.
父上、お久しゅうございます。
世間では陰でわしのことを女の尻で出世した侍のことよ。 <laughs>
蛍であれ何であれ、この世は光り輝いたものの勝ちにございます。
そなた変わった な。
나카노는 오미요가 다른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금방
変わ りました。
変わった。
눈치챕니다.
泣き叫んで大奥へ行った三年前とは別人のようじゃ。
思う通りの女子になりました。
それ以上だ。
嬉しゅうございます。
中野様からそのお言葉を聞いて、美代は嬉しゅうございます。この身は上様に委ねようと、初めて中野様を垣間見た時から今日までいささかの限りでございます。
오미호는 처음부터 나카노를 좋아했다며 그를 안아버립니다.
中野様。
결국 나카노 또한 참지 못하고 오미호를 안아버리지만 오미호는 나카노를 비웃기 시작합니다.
中野様ともあろう人が女子の涙に惑わされました。それとも本に自分が女子にした女がどのような女になったか試してみとうなりましたか。それはなりますまい。この身を抱ける のは征夷大将軍八百万石の男だけにございます。
오미호는 자신의 몸을 안을 수 있는 것은 오직 쇼군뿐이라며 나카노를 무시합니다.
果たして女を喜ばせるのはどちらかな。試してみるか。
그러나 나카노는 당황하지 않고 오히려 오미호가 자신의 이상을 위한 도구일 뿐이라고 말을 합니다.
冗談 冗談。わしの望みはもっと高い。そのための大 切な矢玉。
お願いでございます。
다음날 오오쿠의 여자들은 오미호의 태도를 문제 삼으며 정실부인에게 떼를 씁니다.
大奥の血嫌わ れます。上様のご寵愛が大きいのはいいことに、いくら注意しても聞き入れませぬ。
정실부인은 아무리 쇼군의 사랑을 받더라도 어차피 한 송이 꽃에 불과하다며 금방 질 거라는 조언을 해줍니다.
蝶を 受けて一時の花じゃ。花は散る。
그리고 다음날 아침 오미호의 하인은 오미호의 방 앞에 정실 부인의 고양이가 죽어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信じてくださりませ。
이 사실은 정실 부인에게도 알려집니다.
美代は決して決してねね様を殺してはおりません。
입장이 난처해진 오미호는 자신은 그 고양이를 죽이지 않았다고 하소연을 하지만 정실 부인은 단단히 화가 났습니다.
本当でございます。信 じてくださりませ。
다음날 아침 나카노가 쇼군을 찾아왔습니다.
何事じゃ播磨。
恐れながら本日は上様にお別れに参りました。この 度の我が娘おみよの不始末、何かの間 違いではござりましょうが、 大奥を騒がせた罪は許されるべきものではござり ません。
나카노는 자신의 딸과 관련해 불미스러운 일이 발생했다는 것은 아버지인 자신의 책임이라며 자신의 죽음으로 죄를 면하고 싶다고 말합니다.
その罪はこの父の罪、腹かき切ってお詫びする所存にござりまする。葵の御旗を立てまつり、先陣にかけるを楽しみにしておりまする。ごめん。
播磨、
나카노가 활복을 하려는 순간 쇼군은 나카노를 말립니다.
謝るな播磨。
お手を。
ならん。島津殿が琉 球を賜られし大 切な猫で家断絶させるわけにはまいら ん。
쇼군은 오오쿠의 부인들을 불러 고양이 목숨보다 사람의 목숨이 소중하다며 오미호와 관련된 불미스러운 일을 잊어버리라 지시합니다.
猫の命と人の命、どちらが尊いかわからぬほど、わらわはうつけ者ではござりませぬ。
播磨のおかげよ、 播磨の大芝居 のおか げよ。
그 결과 오미호는 또다시 쇼군과 잠자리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졌습니다.
美代も嬉しゅうございます。
播磨に褒美
を取らそう。
ありがたき幸せにございます。
でかしたぞ、 おみよ殿。
시간이 흘러 오미요는 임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誰にも言うてくださいませ。
하나자와는 축하해주러 왔지만 오미요는 그다지 기뻐하지 않습니다.
なぜじゃ。すでに 三十四 の子がおられる。
그녀가 기뻐하지 않는 이유는 쇼군에게는 이미 서른세 명의 자녀가 있기 때문에 그녀가 아들을 낳더라도 다음 쇼군의 자리를 넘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今 さらお腹様に なったとて、この大奥でいかほどの 力になりましょう。見る 立つになるが、上様の寵を受けられぬのが
다음날 산책을 하던 오미요는 울고 있는 소녀를 보게 됩니다. 이 소녀의 이름은
どうしたのじゃ。
おみよの方様ですね。
오유.
お愛想ございました。ぜひ。
なぜ泣いていた。
怖いのです。
오유는 최근 오오쿠에 들어온 신입이라서 주변 선배들과 무서운 환경에 적응하지 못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私のようなはした めが大奥に上がれるなんて。皆様お綺麗で賢い方たち。私のようなはしために務まるでしょうか。こうございます。
오미요는 자신도 무서웠지만 금방 적응했다며 격려를 해줍니다.
私も初めは怖かった。すぐに慣れる。それが 大奥というところ。
다음날 이른 아침 꽃을 따는 오유를 본 쇼군은 그녀에게 관심을 갖게 됩니다.
花を集めて花塚か。
시간이 흘러 오미요는 출산을 했습니다.
三十四子和子様、無事ご誕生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姫宮にございます。
오미요는 이제 다시 쇼군을 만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기뻐합니다.
おみよ、藤野様、あなたとこうして二人きりでお会いするのは初めてですね。
다음날 아침 후지노가 오미요를 찾아왔습니다.
長い間女を競ってきましたが、私も来年でみそじ、みそじを過ぎてお勤め続けるとスケベーと蔑まれます。みんなに 嫌われ て まで藤野は女 は張りそ うはございません。
후지노는 이제 서른 살이 되었기 때문에 오오쿠를 떠날 거란 이야기를 합니다.
おみよ様、あれ が今上 様の手を一 身に受けるお優 殿。
그리고 현재 쇼군이 가장 사랑하는 여자는 바로 오유라는 사실을 이야기해줍니다.
浴びるような上様の愛を受けながら、この大奥の女子の誰からも恨まれぬ。本に可愛いよか。一つだけ教えて差し上げましょうか。
게다가 오유의 아버지가 바로 나카노라는 것을 알려줍니다.
その後ろ盾は花沢様な のです。私にはもう関わりないことですが、おみよ様にとって。
나카노로부터 버려졌다는 배신감을 느낀 오유는 나카노를 찾아왔습니다.
和子様を生まれてまた一段と遠慮に。どうなされました。
お優殿の養い親中野様と伺いました。
오미요는 오유가 새로이 오오쿠에 들어온 만큼 자신의 역할은 이제 끝났기 때문에 자신은 이제 은퇴를 하고 싶다고 부탁을 합니다.
私の役目はもう終わったので す。よ うもう許してく ださいませ。この戦から下ろしてくださいませ。大奥に上がり上様にこの身を捧げ、名誉を得たのも中野様のため、中野様に見せんがため、身を抱きしめてくださりませ。中野様に抱かれたあの安らぎをもう一度。中野様、
그러나 나카노는 전에 그 위풍당당했던
中野様。
おみよ、 この前の誇り どこにし征夷大 将軍八百万石の男だけじゃとほざいた。
오미요의 모습은 어디 갔냐며 오히려 화를 내며 오미요의 부탁을 거절합니다.
呼んだ か。
상실감에 찬 오미요는 자신이 길러진 절에 들렸습니다.
手に 入れていただきたいものがございます。
何を。
半名を。
半妙。怖い女になったの。
優は本当に 幸せにございます。
오오쿠에 돌아온 오미요는 오유를 불러냈습니다.
今が一番幸せにございます。夢を見ているような。
오미요는 오유에게 직접 만든 차를 건네고 오유는 그 차를 감사히 마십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하나자와는 오유의 방에 향합니다. 그러나 오유는 사산을 해버렸고 쓰러져 버렸습니다.
わざ庭辺につ
아이를 잃은 오유는 미쳐버렸습니다.
おゆう殿、父上のところに帰られるぞ。
오미호는 오유에게 아버지 나카노를 찾아가야 한다고 말을 해줍니다. 그렇게 오유는 아버지 나카노를 찾아왔습니다.
お喜びくださりませ。上様の和子を授かりました。和子様がお乳を。
나카노는 오유가 사산하고 미쳐 돌아온 것을 보곤 충격을 받습니다.
上様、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
그리고 시간이 지나 쇼군의 생일잔치가 벌어졌습니다. 오미호는 다시 쇼군의 사랑을 독차지하며 오오쿠 최고의 권력자가 되었습니다.
これはそちの発案か。そちはいつもよう喜ばせてくれる。
쇼군은 갑자기 나카노가 모든 관직을 그만두었다는 말을 합니다.
今日播磨が来て世に隠居を 申し出た。あれだけの男を隠居するには若すぎる。
父上が
わからん。おみよ、一度宿下がりして 播磨に会う てこ
그리고 오미호에게 아버지를 만나 한번 이야기를 해보라고 지시합니다. 오미호는 나카노를 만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隠居だ と申し出まい。
いくつになった。
나카노는 다짜고짜 오미호의 나이를 묻습니다.
いそじ。
大奥ではいかに上様の寵を受けようとも、みそじになったらおしとね自体申し出るのがしきたり。お前は戦をやめる。
나카노는 앞으로 반년 후면 오미호의 나이가 서른 살이 되고 그 나이가 되면 오오쿠에서 은퇴해야 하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 나카노 자신도 은퇴를 한다고 말합니다.
わしは 自分や市中 の間に非常な戦が 駆けてきた。共に戦をやめる。 それは全てのそなた への償い。大奥へ行くそなたを見送った時、わしはすでにお前を愛していたのかもしれん。
もう一度その言葉聞かせてくださりませ、中野様。
わしはお前を愛し ておった。
나카노의 고백을 들은 오미호 또한 나카노에 대한 자신의 마음을 전합니다.
何年待ち ましたで しょう。その言葉が聞きたいばかりに。ミオは
그렇게 그 둘은 다시 한번 뜨거운 관계를 갖습니다. 다음날 아침 나카노는 오미호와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何をしておる。
あの朝のことを思い出しておりました。
朝のこと？
初めて中野様に抱かれた時、もうこの身が燃え尽きてしまうような弱い女子は嫌いだと言われ、ミオは強うな りました。
오미호는 자신은 이제 강해졌고 또한 강한 남자를 좋아하기 때문에 서른 살이 넘어도 오오쿠에 남아 계속 싸움을 이어나갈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強い男が好き、戦をやめません。ミオは みそじになっ てもおしとね自体は いたしません。女子として大奥で生き続けます。
い。いいよ。
二度とお目にかかりません。
그렇게 오미요는 오오쿠로 돌아가 쇼군의 사랑을 독차지하며 십일 대 쇼군 이에나리가 육십구 살이 되어 죽을 때까지 오오쿠에 남아 최고 권력자로 활동하였고 사십육 살이 되어서야 오오쿠를 은퇴하게 되었다는 것을 마지막으로 영화는 끝이 나게 됩니다.
第十一代将軍家斉公、後に大御所となり、天 保十二 年逝去、享年 ろくじゅうきゅうさい。この年、お美代の方よんじ ゅうろくさい。この間、お美代の方、その 寵愛を欲しいままにし た。
영화 도쿠가와 여제 오오쿠는 천구백팔십팔 년 개봉한 일본 영화입니다. 영화는 평범한 소녀 오미요가 오오쿠에 들어가 고난과 시련을 겪고 악녀, 최고의 권력자로 변모하는 모습을 아주 담담하게 그려내고 있습니다. 요즘 제가 오오쿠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되어서 오오쿠 관련 영화를 찾아보고 있는데 이 영화를 통해서 오오쿠에 대한 지식을 넓힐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특히 제가 정말 좋아하는 배우인 고 나리타 미키오가 쇼군 역할을 맡아 열연을 펼쳐주니 정말 흥미진진하게 영화를 신청했습니다. 이번 영화 또한 국내 미개봉작이고 자막도 없어서 제가 직접 하나하나 번역해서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댓글은 저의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신 여러분들의 의견을 꼭 댓글에 남겨주세요. 저는 모든 댓글을 읽고 있습니다. 이상 라이크 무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